다낭 호이안 사 박 육 일 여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다낭 여행을 준비 중인 초보 여행자분들을 위해 여행 일정과 공항에서부터 겪게 되는 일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로밍입니다. 처음 해외여행을 하시거나 한국에서 전화 올 곳이 있다면 통신사 자동 로밍도 사용할 수 있겠고요. 보통은 클룩에서 유심을 많이 구매하시는데 구매하고 바우처에 큐알코드 캡처 해놓는 것 중요합니다. 그리고 유심 수령 장소를 다낭공항으로 하는 게 좋은데요. 수령 장소는 그랩존 초록 파라솔 앞에 있어요. 유심이 불량이거나 휴대폰 설정을 해야 할 경우가 있는데 직원 언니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꼭 다낭공항 수령. 추가로 여기 비에스에스의 짐 배송 서비스가 편리하다고 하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환전인데요. 출국장 나와서 좌측으로 조금만 가면 환전소들이 나옵니다. 사실 트래블로그 등 많은 환전 방법이 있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환전 방법은 오만 원권 지폐를 준비해 한시장 근처 금은방에서 환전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당장 사용할 소액 현금 또는 다음날 바로 투어를 가는 경우는 여기에서 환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환전하고 돈을 받을 때 금액을 잘 확인하시고 유튜브 찍는 척 촬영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호텔로 체크인하러 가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하철, 시내버스 등 다낭의 대중교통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랩 어플을 한국에서 설치하고 결제수단을 등록해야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카카오 택시로 부르는 방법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썬리버 호텔까지의 금액이 그랩 카플러스를 불렀을 때 대략 오천 원 조금 넘었고요. 카카오 택시가 그랩 기반 프로그램이라 사용법은 거의 같은데요. 카카오 육천육백 원으로 약 천오백 원 좀 안되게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먼 거리를 갔을 때도 비교해 봤습니다. 다낭 썬리버 호텔에서 호이안 저희 숙소까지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그랩은 이만 오천삼백 원과 카카오택시 삼만 원으로 사천칠백 원 차이. 제가 알아본 것보다는 카카오택시가 엄청 비싸진 않네요. 이 외에도 인드라이브 등등 다양한 어플들이 있으니 잘 선택해서 안전한 여행하시기 바라며 어플상의 택시 경로, 운전기사님, 차종, 차번호 잘 확인하고 탑승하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는 그랩을 타고 다낭 영 점 오 박 숙소로 가면서 다낭 여행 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낭과 호이안 여행은 최소 사 박 이상 머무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다낭에서 쇼핑할 수 있는 곳들과 관광을 하기 위해 둘러볼 수 있는 곳들이 이렇게 많은데 호이안에서 즐길 거리는 이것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다낭 여행의 시작은 저희 가족처럼 새벽에 도착하는 항공편으로 영 점 오 박 숙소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점 오 박은 새벽 늦은 시간 체크인해서 잠만 자고 나오거나 돌아오는 항공편 시간이 늦은 저녁일 때 잠은 못 자고 쉬기만 하다가 일찍 체크아웃해야 하기 때문에 가성비 숙소에서 묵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다낭의 가성비 숙소는 크게 한시장 라인과 미케비치 해변 라인에 밀집되어 있고, 한시장 아래로 저희가 가고 있는 썰리버 호텔과 그 주위에 한국분들이 많이 가시는 호텔들이고요. 한시장 주변의 호텔들이 로컬 느낌의 번잡한 도심 분위기라면 미케비치 해변 근처는 세련된 퓨전 음식점도 많고 초고층 호텔들이 많아 휴양지 느낌을 느끼기 충분해 보입니다. 미케비치 해변 라인의 호텔은 사라 다낭 호텔부터 프리미어 리조트 다낭까지의 위치가 한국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쇼핑을 원하신다면 한시장 쪽, 해변의 액티비티 또는 라운지 바를 좋아하면 미케비치 쪽 호텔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원하게 불을 켜놨으면.
그 어디 있지 않았어, 그죠? 아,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왜 안 되는 거예요?
어, 돼요, 돼. 카드 먼저.
로그. 네.
어,
카드를 먼저요?
네네.
먼저?
그, 어.
나 여기 어려우니까.
더워요. 위로 올라가.
그때 상대다. 자, 이런 데서 살까?
삼십만 동 어제 산 거 언니.
백사십삼.
음. 저거, 저거.
이거, 몇 밀리예요?
이백칠십.
이백칠십? 아까 여기 작아? 네, 조금 작아.
코코넛
네.
코코넛 육만 동. 다섯 개.
아, 차이점이 있어.
뭐야?
이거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어. 맞아? 와, 이렇게 잘해. 가야 돼.
저희는 이제 호이안으로 이동을 할 텐데요. 첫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다낭에 하루 더 머무를 것을 추천합니다. 오후 일정으로는 호텔 수영 또는 미케비치 액티비티 후 마사지, 날씨가 좋다면 오행산, 린흥사 관광 후 마사지, 저녁 식사는 용다리가 보이는 선짜야 시장에서 해산물을 먹거나 목식당이나 대붕 해산물 식당을 미리 예약해 두었다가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미케비치 해변을 걷다가 주변 호텔 루프탑 라운지에서 맥주나 칵테일 한잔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일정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셋째 날 아침은 호텔 조식으로 식사를 하거나 반미코티엔에서 반미를 포장하여 이른 체크아웃을 한 후 짐을 호텔에 맡기고 바나힐 투어하기를 추천하지만 바나힐 투어는 날씨가 흐린 날은 추천하지 않고 최근 핫한 핫스프링 파크를 다녀오는 것도 좋습니다. 목적지를 정하셨다면 이동을 하실 텐데요. 지금까지 그랩이나 택시를 타면서 그랩 기사에게 영업당하신 경험 있었나요? 저희가 호이안에서 만났던 분인데 조건이 잘 맞으면 이런 분들과 같이 가는 것도 좋습니다.
네. 제가 민감했으니까 그 만약에 미성나 핫스프링 가면 그 하루 전에 톡해 주세요. 네, 미리 미리 해주고 내가 픽업 드릴게요. 그냥 가입. 네, 감사합니다. 네, 가면은 제가 톡해 주세요.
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잘 주심 아버지.
점심 식사는 바나힐에서 드시거나 투어가 일찍 끝나면 다낭 시내 냐벰 등에서 분짜와 반세오를 드시는 것 어떨까요? 식사를 마치고 호텔에서 짐을 찾았으면 십육에서 십구 세기 국제무역항으로 번성했던 베트남의 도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호이안으로 가고 있는데요. 호이안 올드타운 집중 분석하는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